카니발 25년식 모델이고요. 카니발도 이제 뭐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고 뭐 하이리무진도 많이 있는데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도 있습니다. 카니발 원래 또 많이 판매되는 모델이기도 하고 시에나랑 같이 보시기도 하는데 시에나보다 좀 저렴하게 가실 거면은 카니발 하시는 게 낫고요. 아무래도 뭐 좀 고장나는 거 덜 신경 쓰시려면은 그 시에나 하시는 게 낫고 좀 저렴하게 가실 거면 카니발 하시는 게 낫습니다. 카니발도 뭐 특판차 바로 출고되고요. 뭐 그냥 이건 7인승 시그니처 모델인데 이것만 해도 굉장히 또 충분한 것 같아요. 이런 하이그로시라든가 이 가죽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고 시인성도 좋고, 네, 뭐 옵션은 뭐 다 들어가 있어요. paddle shift라든가 뭐 adaptive cruise, 뭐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2개, 그리고 auto hold, steering 열선, 전방 주차 센서, auto around view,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뭐 카니발 뭐 말할 필요 없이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기 때문에 좀 빨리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리스 특판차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이라든가 아니면 그냥 하이브리드 모델. 2열 공간도 넓고요. 2열에도 이렇게 옵션이 많네요. 3열 공간도 이렇고 3열 쪽유리에도 이렇게 선블라인드가 들어가 있고 2열에도 이렇게 선블라인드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가솔린이라서 연비가 9km 나오는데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가 조금 더 좋습니다. 카메라가 여기 있어.